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도 포천시에 자리 잡은 미륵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천 미륵회가 조성한 미륵사는 넓은 대지에 다양한 불교 작품을 배치해 놓아서 둘러볼 곳들이 많았습니다. 경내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거대한 크기의 미륵보살입상이었는데 관촉사의 은진미륵을 많이 닮은 모습이었습니다. 자세히 보면 얼굴선 등 조금의 차이는 있었으나 관촉사 은진미륵의 특징인 관모와 눈을 반쯤 가린 눈꺼풀, 아래로 갈수록 넓어지는 불상 형태가 닮아 있었습니다. 광장 한편에 자리 잡은 미륵전은 3층짜리 건물 옥상에 법당이 올려진 모습이었는데 넓은 법당 안에는 보관을 쓰고 약함을 든 불상이 모셔져 있었고 일반적인 탱화가 아닌 독특한 인물화가 한쪽 벽에 걸려 있었습니다. 광장 중앙에는 작은 연못과 석교, 그리고 각각 다른 형태를 하고 있는 석탑들과 유달리 긴 석등 등이 있었는데 마치 하나의 작은 야외 전시관에 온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미륵사에서 놓쳐서는 안 되는 곳이 박물관인데 박물관 내부에는 수많은 불교 조각들이 가득했습니다. 정면에는 채색이 되지 않은 목조불상과 목각탱화, 그리고 그 앞에 특유의 자세를 취하고 있는 사천왕이 있었고 박물관 내부벽을 따라 부처님의 고행 당시의 모습을 묘사한 고행상과 작은 크기의 천수관음, 또한 여러 개의 손에 각기 다른 무기를 들고 있는 불상 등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외에도 지장보살과 시왕, 채색된 불상들과 삼존불, 그리고 천불까지 절에서 볼 수 있는 거의 모든 불상들을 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였습니다. 여기까지 포천 미륵사 여행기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